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예, 오늘도 심리별장에 풀치하러 나왔습니다. 어제 풀치가 엄청 나왔다고 합니다. 구독자님이 전화가 와서 엄청 잡았다고 오늘 출조하라고 해서 왔습니다. 오늘 김여사하고 풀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잡았다.
왔어?
오, 바로 첫 캐스팅에.
바로? 와, 김여사 첫 캐스팅에 바로 잡았습니다. 허허.
자기 오늘 낚시 못하는 거 아니야?
저 까딱하면 내 낚시 못한다 소리 나오겠는데.
아차. 오, 사이즈 좋은데?
어우, 사이즈 괜찮대요.
그러니까.
예, 김여사 첫 풀치 잡았습니다. 푸떡 내놔고 나도 첫 캐스팅을 해봐야지. 김여사랑 저도 둘 다 캐스팅볼 채비입니다. 그리고 저는 3인치 몽크로스에서 나온 섀도우 웜 사이클입니다. 사이클 3인치. 김여사는 흰색 sandworm. 또 왔어.
잡은 거. 잡았어.
야, sandworm이 났는가 봐.
걸린 거야? 아니요, 잡았어.
아니다, 아니다. 온다, 온다. 크다. 와, 저 째는 거 봐라.
와, 사이즈 좋다. 와, 아까보다 더 큰 거 같은데? 힘쓰는 게.
야, 나 낚시 못 하건데. 내도 sandworm 바꿔야 되겠는데.
자기는 샌드만 아니가. 와, 사이즈. 오늘은 다 사이즈 좋다.
이거 내 낚싯대 들어. 주고, 낚싯대 주고.
어딨노?
액션 주라. 걸린다. 또 2.5지입니다. 일단 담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뭐 사이즈 볼 거 없습니다. 무조건 담아도 되겠습니다. 이야, 이 대박인데.
와, 사이즈가. 자기 내가 던질게.
아,
그래. 걸릴 것 같아서 못 나눴겠다, 자기.
자,
어디쯤 있노? 엄청 멀리 던지.
억수로 멀리 갔다.
야, 우리 끄잡아 올라가면 나 힘들어서 못 자라 그러노.
어?
저리 먼 데서 땡기러 올라가면 얼마나 힘든 거나.
아우, 랜턴을 안 꽂네.
핸드폰 줬지? 아.
헤드랜턴을 갖고 해야지.
또 잡았다!
와 그러는데?
아. 아니, 무슨 일인데? 오.
허허, 나 오늘 낚시 못 하겠다.
헐, 헐. 자기 오늘 낚시 못할 그기 같은데. 사이즈 봐. 와, 오늘 진짜 대박이다, 야.
와, 이거는. <laughs> 와, 이거는 거의 3지입니다.
<laughs>
여자 손으로는 3지 나오겠습니다.
야,
와, 사이즈 대박.
지금 3년 타다, 야.
3연타, 3타 3피. <laughs> 내는.
자기는 할 그게 크다고는.
나 sandworm 달까?
자기도 해라.
어씨, 또
또 입질 그건데. 잡았다, 또.
자, 4연타. <laughs>
야, 오늘 왜 이런데? 지금 바글바글 하나 보다. 헉, 바글바글 하나 보다. 와, 저 깔치 뛴다, 저 봐. 와, 사이즈가, 야, 진짜. 매출 상관으로 이리 그거 하나. 자기야. 헉, 봐요. 통통한 거 봐봐. 우와, 이거 더 큰 거 같다.
통통한 거 봐. 와, 이건 진짜 삼지다, 야.
우와. 어?
와, 이건 진짜 삼지라.
그러니까.
삼지 비슷합니다가 아니라, 이건 와, 진짜 삼지. 와, 이건 진짜 삼지입니다, 삼지. <laughs> 어이, 내 낚시 좀 하자, 좀.
웜 좀 빼줘요. <laughs>
던지마, 니. 내 한 마리 잡고 던지라.
아, 잠깐. 알았어. 기다릴게. 아니, 자기 달았어.
아, 던지라, 던지라. 데려봐 죽겠네, 참말로. 내가 뭐, 이것 비다 하겠나, 씨.
아니, 내한테 물리주는 걸 어쩌기고.
내도 요번에 한 마리 잡자.
지금 깔치가 많이, 엄마 또 왔다. 잡았다, 또.
오연타! 김여사 오연타!
6연타 아니야? 5연타야?
어.
헉, 이게 무슨 일이고.
왔다, 나도.
깔치가 바글바글 하나 보다, 진짜.
왔다, 나도. 왔는데, 니, 사이즈가 문제가 아니고.
사이즈가 중요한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멀리 안 던져야 되겠다.
그래, 그지?
오, 힘쓰는 거 봐라, 이 새끼.
그니까.
<laughs>
와, 살 붙어갖고, 야, 힘 좋다.
와, 사이즈 크다, 자기 거.
그니까. 내 거, 이것도 삼지 되겠다.
아우, 팔이. <laughs> 그것도 삼지 되겠다, 그래.
어.
아이고.
다 사이즈가 막.
와. 제가 잡은 1호. 와, 김여사 잡은 이것도 삼지입니다. 이야, 이거 쿨러 금방 차겠는데?
그리 되겠네, 그래.
쿨러 금방 차겠어.
오늘 많구라, 겠다, 야. 자기는 뭔데, 그러면?
그냥 섀도우입니다. 어, 또 왔어?
잡았어. 어.
쫓게 멀리 가기에는 무조건 입질 들어오네.
어. 지금 상층에서 잠온다. 힘쓰는 거 봐봐, 얘. 으쌰.
이것도 뭐 거의 삼지입니다. 2.5는 충분히 넘어갑니다. 지금 옆에는 시장 고등어도 나왔답니다.
잡았다.
또 잡았어.
어.
어, 니 다 해라. 내가 캐스팅만 해줄게. 니 작게만 잡아.
네. 우와, 찌리고 봐봐, 쟤.
저 고등어 같다. 도, 하나.
고등어라?
아니, 풀치 맞는데?
아니다. 풀치다. 어디 갔노? 풀치라니까, 자기.
아싸. 어이구, 와, 크다. 후씨. 이야, 이 뭔 일이고, 이거. 예? 이게 작다고, 야. 내만 해서, 야. 우와, 올해 지금 나오는 것 중에 최고 큰데.
자기야, 또 잡았다. 나 어떡해.
와, 대박. 왜?
또 잡았어.
아이씨. 나 집에 갈라면 니 혼자 해라.
<laughs>
오.
우와.
박스를.
아이스박스 열고 뛰어온다.
힘이 좋아서 그렇지.
<laughs> 에이.
우와, 얘들 힘. 자기 손맛 보게 던지라. 내 조금 쉬줄게.
뭘 손,
우와, 이 사이즈 봐.
하나, 내거 낚싯대가 또 해라, 또 해, 또 해. 하나, 또 해라, 또 해, 또 해.
내 동글.
또 해라, 또 해, 또 해라. 노가다 니가 해라. 나는 그 고기만 떼고 말란다.
내 팔 아프다.
우와, 이 뭐고?
사이즈 좋지?
오늘 시장에 팔러 가도 되건데. 그런 데하고는 비교하면 안 되지. 우와, 대박입니다. 자기 웜 걸레 다 됩니다.
그래도 문다 그냥 놔놔보라.
그래도 뭔데.
그래도, <laughs> 아니, 그래도 문다 던져보자.
<laughs> 아이, 그래도 새로 끼야지.
잡았어?
왔다. 아이고, 재밌다.
아이?
내도 잡을 줄 안다.
웜이
니 때문에 내가 지금 못 잡고 있는 기지.
웜이 그 해내서 그러다.
그 전부 다 지금 기프로 해라 간다, 아이가. 니 때문에. 어이싸. 자, 내 까고 있어라. 원 바꿀 동안. 지금 1초가 지금 급하다. <laughs> 언제 입질이 딱 끊어질지 모르니까. 자기가 그건 툭 치면 싹 감아.
응.
그럼 옷을 지가 탁 문다.
얘는?
어.
아, 이건 치지 마. 그냥 감으라고.
아니, 액션 주고 나서 입질이 들어오고 확실히 안 물면 살 감으라고.
어. 어. 어.
그럼 옷을 문다고.
아.
조금 운영 방법이 틀린. 또 왔나?
쨘다 봐라. 와, 저 째는 거 봐, 옆으로.
아, 따야. 왔다, 나도.
자기도 잡아.
따브리트. <laughs> 난리 났다.
오, 씨. 얘 왜 이런데? 오, 팔. 오, 나, 아니야, 깔치예요. 아, 풀치예요. 깔치예요. 나 풀치.
깔치라 해야 된다, 이거는.
엄마야, 빠졌다.
빠지삐다.
와, 힘 되게 쓴다, 야.
그 앞에 왔을 때 너무 뻗대고 있으면, 야, 이것도 봐라, 안 올라온다.
그러니까, 자기 힘 그거 못해서 그렇다, 이가.
우와. 어이씨. 우와, 크다.
와, 사이즈 좋네.
크다, 크다, 크다.
잡았다.
또 잡았어.
어, 자기 쳐다보는데도 잡았다. 이거 그래 안 큰 것 같다. 아닌데, 아닌데, 째는 거 날라.
우와, 날라빈다. <laughs>
<laughs> 아니, 작은 게 아니다, 이거. 작은 게 아니라. 오씨. 나?
어. 왔다.
내가 톡톡 치더만 말아.
왔다, 왔다, 왔다.
두 번 치더만.
우와. <laughs> 힘 좋다, 야.
그러니까. 야, 그 효과 있네.
이야. 어이, 저 그거 해야 되겠는데.
뭐.
깔치 쿨러를 가져와야 되겠는데. <laughs>
야, 금방 차겠다, 그래, 진짜, 망쿨.
어이, 금방 차겠다, 이거.
오늘은 망쿨이 그냥 장난삼아 하겠다.
사이즈도 대박이고.
오우, 낚싯대 빠지겠다.
우와, 자기도 그렇게 안 하다.
와, 와, 크다. 삼지다, 이거 삼지.
잡았다.
또 잡았어.
어.
잘했다. 많이 잡아라. 우와, 야는 뭐 이빨 삼지입니다. 제 손가락으로.
우와.
우와, 사이즈 대박이다. 이 시장에 팔로 가야 되겠다, 야, 자기야.
우와.
우유.
이 안 올라오라는 거, 안 올라올라한다, 이봐라.
들어가서 데리고 놓나, 그럼.
어? 나 이 몸살하는 거 아니야? <gasps>
<laughs> 또 왔습니다, 김여사. 지금 멸치대가 들어오니까 그 묵으로 지금 풀치가 아니네, 깔치입니다, 이거는. 들어왔는데 엄청나게 들어왔는 모양입니다. 이게 이제 입질이 언제까지 이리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히트! 여지었다.
잡았다.
또 와서 더블 히트. 김 여사는 sandworm, 저는 몽크로스 3인치 shad 사이클입니다.
오, 자기 지역 내 거 봤나, 이거? 이거 봐라. 이 고등어 아이가.
고등어 같네.
아이, 이 고등어네, 이거는. 야, 야, 야.
고등어는 안 빼준다.
나 어떡해.
몰라. 뭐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이 고등어 사이즈도 좋다, 자기야.
와, 좋습니다. <laughs>
오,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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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
고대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아이씨, 낚싯대 이거 땅에 나면 안 되는 낚싯대인데.
내가 그래 잡고 있을게, 줘.
어이, 어이, 어이.
고등어도 사이즈 좋네. 그 입질이 그리 다르더라. 밑에다가. 어이, 차 오는데.
또 왔어.
고등어가 아이가. 씨, 고등어 아이가, 이거. 입질이 뭐시. 나, 씨, 고등어 아이가, 이거.
<laughs> 환장한다, 환장해.
야.
오야는 무슨 오야고. <laughs> 고등어갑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풀치인데.
풀치인데 고등어처럼 똥무시.
빡 들어, 빡 들어, 빡 들어, 빡 들어.
어우, 씨.
<laughs>
진짜, 야.
김여사 또 잡았습니다. 자기 너무 가까이 다닌 거 아이가?
힘이 다 빠졌다.
자만하는데.
어?
왔다. 와, 좋다.
저 사이즈 좋지?
<laughs> 이 하면은 이런 게 그래, 올끼인데 그래, 올해.
그래. 맞다.
야, 마이 괴롭히더만은.
작은 게 안 나오고 다 크다, 사이즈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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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꼬랑디 누가 잘라 먹었.
잡았다.
또 잡았어.
어.
니 다 해먹어라.
온나, 온나. 으쌰.
신났네, 씨. <laughs> 와, 미쳤다. <laughs> 깔치입니다, 갈치.
왔지롱 또. 아이고, 이
한번 탁 치더만 해, 이제.
멀리 안 던지게 그렇다, 이가. 힘 빠졌다고. 앞쪽에 톡 치는 그건 고등어도 고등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힘이 빠졌다니까, 자기.
그래. 어, 안 돼. 그 줄 무대기, 줄 무대기, 줄 무대기. 아이, 채비 다 날라가는데, 그
오, 꼬리 따묻다.
자기야, 오늘 이 잡은 중에 제일 크다.
어?
제일 크다. 이건 3지 반이다.
와, 나 3지 넘겠다, 야, 내 손.
3지 반이다, 3지 반.
와, 진짜 크다, 통통한.
야, 이건 오늘 제가 본 제일 큽니다. 3지 반입니다, 3지 반. 입마이 가는데 빵 맞으면 바로 기절입니다.
<laughs> 한 맞아볼래? <laughs> 내가 때려줄까?
요 앞번 풀치 영상 때 반찬거리 잡으러 가서 개우 2지 넘는 거 6마리인가 잡아갔는데 오늘 이거 반찬 야무지게 저장하겠습니다. 아! 야, 조금 이제
어.
뜸을 들인다. 야, 그때 안 잡았으면 야, 조금 템포가 늦어졌습니다. 이제 입질하는 게. 아, 물이 섰구나. 물이 완전히 섰붙네.
찌가 안 움직이자.
물이 섭비나 그랬구나.
어.
<laughs> 자기 잘린 sandworm.
응.
Sandworm을 요 꼬랑대는데. <laughs> 요리가 해보자. <laughs> 돼지고기처럼.
해본다고?
그래.
잡힐 수 있지?
어.
입질 좀 뜸하긴 뜸하다, 아까보다.
어. 또 왔어?
잡았다. 어.
에이? 이 뭐 이런 게 올라오노? 왔다. 폴링 바이트다. 야. 우와. 액션 줄랑 깨네. 딱 때리피네. <laughs> 조금 내려갔다, 자기. 한 7초 정도. 어휴.
힘 좋다.
<laughs>
저기, 뻗대는 거 봐.
고마웠나? 아, 발 아프다. 요새 내 무늬하고 깔치하고 지금 피곤하다, 좀. <laughs> 두 개 다 할라니까 뒤다, 몸이. 어디서? 오, 크다.
오, 사이즈 다 좋다, 야.
와, 크다. 와, 3집 아닙니다, 3집 안.
잡았다.
와, 제 손으로도 3지가 넘어갑니다. 우와. 야, 오늘 가마떼기 한번 깔아야 되겠는데, 자기야.
잡았어요, 잡았어요.
가마떼기 한번 깔아야 되겠어.
가마떼기가 뭔데?
바닥에 한번 깔아가 사진 찍어야 된다고.
아, 그러지 뭐.
어.
오! 그래, 안 크다, 이거는.
아, 이거는 살려줘야 되겠다. 캐스팅 거리가 조금 차이 나니까 김여사 잡는 게 조금 작아졌습니다. 가라니는. 차라리 한 번 덜 던지고 멀리 던지라. 그래, 거기도 날아가고만 와, 안 던지노. 지금 조류 흐름이 조금 죽어 놓으니까 입질이 조금 약합니다.
잡았다.
김여사 또 히트.
오, 나 딸리 들어가면 어떡해. 내가 자기 빰 맞게 해줄까?
아이?
<laughs> 사이즈 좀.
이 아줌씨가 고기 떼주고 끼가 깨주고 한 게 뭐 빰맞게 해줄까?
깔치가 맞게 해줄까?
우와, 씨. 진짜 너무하네.
와, 이 사이즈 봐. 와, 통통할. 응?
와, 이것도 크다.
그러니까.
<laughs> 이거 빰 맞으면 바로 기절인데.
진짜.
와, 갑자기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지금. 와, 이건 진짜 시장 깔치다.
열심히 감고, 또 감고. 으쌰. 어디 갔노? 뭐지, 뭐지, 뭐지.
살다가 떼다 이는 것도. <laughs> 폴링 바이트 7초. 재밌다.
물이 빠지나?
어이구나, 좋다.
<laughs> 깔치가 점프한다, 자기야. 3단 뛰기라 했다, 3단 뛰기.
지금 멸치 잡아먹는다고 그런데.
아, 우리 어디 갔노?
저는 지금, 어?
자기야 끊어졌다. 아이가, 이 끊어집혔다.
헐?
깔치가 끊어pis다. 에이씨.
터지뿐나.
깔치가 줄을 끊어pis다.
다 감지 마라, 다 감지 마라.
어디 있노?
<laughs>
<laughs> 뭔데 이리. 에헤라, 디야.
지금 사이즈가 좋은 것들이 나오니까 옆에 낚시하시는 분들도 지금 콧노래가 나옵니다, 전부 다. 여기 계신 분들 오늘 진짜 진짜 운 좋은 사람들입니다. 야, 이런 사이즈를 올해는 없을 줄 알았습니다, 진짜. 초저녁 피딩만큼은 아니지만 지금도 간간히 한 마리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뭐 2지 조금 넘는 거 10마리보다 이런 거 한 2마리만 하면 되겠네.
잡았다.
왔어?
어우.
누가 잡으라 돼?
끙끙대는 거나 이 사이즈 좋은가 보다. 또 걸렸어요? 아닌데, 고긴데.
맞다, 걸렸다 또.
잡으면서 그거 걸렸나 보네. 어디 빠졌어요?
아니다, 아니다. 됐다, 들어, 들어, 들어.
눈이 안 보이고. 들어. 아이고.
됐다, 됐다. 김여사 또 잡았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집에 들고 가겠나, 이거?
뭐, 패. 또.
어?
어?
저, 지고 가려면 시끄러운데.
저런 적이 언제 쪽 있었노야. 그자?
야, 마산까지 지고 가려면 이거. 내일 아침 때 도착하겠나?
내는 와 입질로 하노.
왔다.
아, 이게 또 내 끌고 오는 자리 앞에 먼저가 입질 받아가 잡아내피고 그러네. 니 그래 아끼가 참말로.
잡는 사람이 임자지 뭐. 오, 째는 거 봐. 또 고등어 맹클 째는 거 봐라, 이거. 이 보여주면 좋은데. 진짜, 오, 사이즈 대박이다, 이것도. 우와. 진짜 대박이다, 야. 와, 자기 거 어디 갔노?
사이즈 좋네.
와.
또 커지네. 물이 슬슬 움직인게네. 와, 사이즈 조심이다. 물어라, 물어라.
입질 하나 자기가.
야, 꼬랑대 물고 따라온다. 왔다, 이 새끼.
맞나?
꼬랑대 물고 따라오다가 결국은 잡히스. 쬐식 말이야. 왔다, 야.
힘쓰네.
힘 안 쓴다.
힘 안 쓰나? <laughs> 그거 못 쓰노?
이제 앞에 요 오스가, 오, <laughs> 우와, 때리는 거 봐라.
더더더더더.
또 빠지겠는데, 이거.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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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빨리 해라. 올리라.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진짜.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이 잡았습니다. 뭐, 마리수는 모르겠고, 일단 사이즈도 대박이고, 마리수도 대박입니다.
아, 손목 아파 죽겠다.
지금 물이 조금, 물 방향이 바뀌고 나서 조금 뜸하긴 한데, 그래도 따문따문 나옵니다.
나 사이즈 오늘 억수 많이 잡아. 입질이 물이 안 움직일 때 한 30분 넘게 입질이 없었다가 계속 한 시간 넘.
이 정도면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잡은 거 바닥에 쫙 깔아놓고 한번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